갑자기 한 여자가 빼앗은 에르메스 가방을 짓밟아버립니다.
아이고 예쁜 내 딸아, 이제 곧 네 생일이잖아. 아빠 차고에 있는 포르쉐는 어떠냐?
아빠, 전 지금 타는 아반떼도 좋아요. 참 남친 저희 회사 다녀요.
아직 네 정체 모르지? 그럼 좀 더 지켜보자.
남친이 선물 뭐 줄지 기대된다. 월급 200만 원 밖에 안 될 텐데.
소희 남친은 문자로 샤넬 가방을 보여준다.
이걸 사주려고? 남친 혹시 깜빡한 거 없어?
없는데. 그리고 앞으로 같이 출근을 하지 말자. 회사 CC는 좀 그래.
회사 사람들이 샤넬 가방을 구경한다.
네 남친 대박이다.
내 남친이 현대백화점에서 줄까지 서서 사온 거야. 내 새끼 이쁘지?
남친이 보내준 가방이라 비슷하네.
야, 니네 드디어 사귀는구나. 사진까지 올리고.
소희는 남친의 바람을 알아차립니다.
내 생일 선물이 아니라 제 거였어? 어떡해?
잘 들어. 우리 오늘 헤어진 거야. 사랑이 밥 먹여주는 줄 알아. 제 삼촌이 여기 임원이야. 별것도 아닌 주제에.
애들아, 오늘 내가 신라 호텔에서 밥 살게.
한 끼에 30만 원 한다던데.
여기 삼촌을 잘 둔 보라 대단하다.
소희 너도 갈 거지?
그래, 너도 와. 우리 사이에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만 풀어.
포르쉐 차키를 들고 오는 보라.
여기 가서 차 좀 주차해줘.
보라 언제부터 포르쉐를 대박이야.
소희 너도 주차 맡겨.
이미 주차했어?
너도 차 있어.
아반떼.
소희 너 평소에 매는 가방 보니깐 잘 사는 줄 알았는데.
에이, 요즘 짝퉁도 많잖아.
그래, 요즘 여자애들 너무 허세가 심해. 대출 받아서 산다잖아.
아니 너희 명품 보는 눈이 없는 것 같은데.
야, 내가 보기엔 네 가방 짝퉁이야. 너 당근에서 산 거 아니야?
그래, 당근에서 산 거 같네.
그래 소희야, 이제 좀 진실되게 살아. 그러면 보기 안 좋아.
보라, 너 그 차 렌트카지? 하루에 얼마야?
무슨 헛소리야.
내 친구가 전에 여기서 렌트하더라고. 번호판이 친구 생일이라 기억하고 있어. 돈 없으면 안 타면 되지. 굳이 렌트까지 해서 그건 좀.
그럴 리 없어. 삼촌이 임원인데 무슨 렌트를 해.
자기야, 아니지?
야, 너 에르메스 짝퉁 메고 다니면서 나한테 그럴 말할 자격이 있어. 모든 사람이 너 같지 않아.
진짜 그렇게 생각해? 내 가방으로 네 차 정도는 살 수 있을 텐데.
하하하, 너 농담이니? 네가 매는 가방이 진짜라고 보여줘봐.
여자는 가방을 가져가더니 보는 척하면서 가방을 짓밟아버립니다.
내가 짝퉁 처리해줬으니 빨리 고맙다고 말해.
보라는 1억이 넘는 가방을 밟아버리는데 다음화에 시원한 참교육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